최근 대전에서 40% 이상 하락하여 3억대에 거래되고 있는 30평대 준신축 아파트들이 있습니다. 어디일까요? 오늘은 대전에서 최소 30-40% 이상 하락하여 좀처럼 반등하지 못하고 하락세를 이어가고 있는 아파트를 알아보았습니다. 최소 500세대 이상의 단지 규모가 있고 대전에서 나름 선호도가 있는 30평대 아파트로 최고가 대비 30-40% 이상 하락한 아파트 7개 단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대전시 서구 도안동에 위치한 도안베르디움 아파트입니다. 총 세대수는 957세대로 2014년 3월에 준공되었으며 올해로 11년 차된 아파트입니다. 구축이 많은 대전에서 준신축급 이상의 아파트들이 모여있는 도안지구에 있는 아파트로 신도시처럼 깨끗한 인프라가 구성되어 있으며 건양대학교 병원이 근처에 있고 앞뒤로 도안근린공원과 갑천이 있습니다. 단지 바로 건너편에 초등학교가 있으며 가까운 곳에 중학교가 있습니다. 이 아파트의 33평형은 21년 8월에 9억 4천만 원이었습니다. 현재 네이버 부동산 호가는 중층 이상 5억 5천만 원이며 최고가 대비 42% 수준인 3억 9천만 원이 하락하였습니다. 전세 매물은 3억 3천만 원부터 올라와 있습니다. 두 번째, 대전시 유성구 원신흥동에 위치한 어울림 하트 아파트입니다. 총 세대수는 1056세대로 2011년 10월에 준공되었으며 올해로 14년 차된 아파트입니다. 도안 신도시에 위치한 아파트로 이미 신도시 인프라가 잘 구성되어 있고 주변에 신축들도 입주 예정이라 인프라는 더 좋아질 것으로 보입니다. 호수공원 및 신세계 입점 예정 호재도 있습니다. 단지 근처에 초등학교와 중학교도 보낼 수 있습니다. 이 아파트의 34평형은 21년 10월에 8억 8천만 원이었습니다. 현재 네이버 부동산 호가는 중층 이상 5억 4,500만 원이며 최고가 대비 39% 수준인 3억 3,500만 원이 하락하였습니다. 전세 매물은 3억 2천만 원부터 올라와 있습니다. 세 번째, 대전시 동구 대동에 위치한 이스트시티 1단지입니다. 총 세대수는 1345세대로 2018년 11월에 준공되었으며 올해로 7년차 된 아파트입니다. 대전 1호선 대동역과 KTX 대전역까지 도보로 이용 가능하며 신흥초등학교를 끼고 있는 초품아 아파트입니다. 인프라가 신도시처럼 잘 갖춰져 있지는 않지만 향후 대전역 주변 재개발에 대한 기대감이 있는 아파트입니다. 이 아파트의 34평형은 21년 8월에 7억 4,300만 원이었습니다. 현재 네이버 부동산 호가는 중층 이상 5억 1,500만 원이며 최고가 대비 31% 수준인 3억 2,800만 원이 하락하였습니다. 전세 매물은 3억 4천만 원부터 올라와 있습니다. 네 번째, 대전시 유성구 관평동에 위치한 대덕 테크노밸리 10단지입니다. 총 세대수는 1001세대로 2008년 1월에 준공되었으며 올해로 17년 차된 아파트입니다. 테크노밸리 옆에 조성된 아파트 단지 중에 하나로 걸어서 현대프리미엄 아울렛 이용이 가능하며 초등학교와 중학교를 끼고 있습니다. 학군도 좋은 편입니다. 이 아파트의 34평형은 22년 2월에 7억 5천만 원이었습니다. 현재 네이버 부동산 호가는 저층 5억 1천만 원이며 최고가 대비 32% 수준인 2억 4천만 원이 하락하였습니다. 전세 매물은 4억 5천만 원부터 올라와 있습니다. 다섯 번째, 대전시 유성구 지족동에 위치한 반석 1단지 호반 리젠시빌입니다. 총 세대수는 536세대로 2005년 2월에 준공되었으며 올해로 20년 차된 아파트입니다.
대전 1호선 반석역까지 도보 이용 가능하며 주변에 반석초등학교가 있습니다. 아파트 바로 앞에 반석천을 따라 산책로가 잘 구성되어 있으며 반석역 주변 생활 인프라도 잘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 아파트의 34평형은 22년 2월에 7억 원이었습니다. 현재 네이버 부동산 호가는 중층 이상 4억 6천만 원이며 최고가 대비 35% 수준인 2억 4천만 원이 하락하였습니다. 전세 매물은 3억 4천만 원부터 올라와 있습니다. 여섯 번째, 대전시 서구 둔산동에 위치한 수정타운 아파트입니다. 총 세대수는 2010세대로 1993년 5월에 준공되었으며 올해로 32년차 된 아파트입니다. 대전에서 가장 선호지역 중 하나인 둔산동에 위치한 아파트로 대전에서 학원가가 가장 크게 형성된 대전의 학군지이기도 합니다. 단지 앞으로 천이 흐르고 단지 바로 건너편에 서원초, 삼천중이 있으며 대전의 핵심지 대전 1호선 시청역까지 버스로 10분 내로 갈 수 있습니다. 이 아파트의 31평형은 21년 10월에 5억 9,800만 원이었습니다. 현재 네이버 부동산 호가는 저층 3억 8천만 원이며 최고가 대비 37% 수준인 2억 1,800만 원이 하락하였습니다. 전세 매물은 2억 6천만 원부터 올라와 있습니다. 일곱 번째, 대전시 유성구 전민동에 위치한 엑스포 아파트입니다. 총 세대수는 3,958세대로 1994년 5월에 준공되었으며 올해로 31년 차된 아파트입니다. 엑스포 1에서 5단지까지 합쳐서 거의 4,000세대가 모인 대형 단지로 주위에 갑천을 끼고 있으며 카이스트 및 연구소들이 단지 주위에 있고 단지 내에 전민초와 전민중을 보낼 수 있습니다. 학군도 우수한 편입니다. 이 아파트의 32평형은 21년 7월에 5억 5,500만 원이었습니다. 현재 네이버 부동산 호가는 저층 3억 2천만 원이며 최고가 대비 43% 수준인 2억 3,500만 원이 하락하였습니다. 전세 매물은 2억 4천만 원부터 올라와 있습니다. 오늘은 대전광역시에서 30에서 40% 이상 하락한 30평대 아파트를 알아보았습니다. 향후 아파트의 가격은 알 수 없지만 아파트 가격의 역사를 봤을 때 보통 최고가 대비 30에서 40% 이상 하락한 경우 기회였던 경우가 많았습니다. 현재 대전에서 실거주나 투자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이라면 분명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